궁금러들, 내가 스케줄을 다니다 보면 종종 듣는 질문이 있어. 규민님 피부가 되게 좋으신데 어떻게 관리하세요? 어, 좀 부끄럽긴 하지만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 내가 피부 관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바로 자외선 차단이야. 이제 여름 다 지나가고 가을인데 왜 자외선에 신경을 써야 하냐고? 생각보다 자외선이 무서워. 흐린 날에도 존재하고 심지어 유리창을 통과해서까지 들어온대. 그러니까 자외선 차단은 계절 상관없이 삼백육십오 일 내내 해야 되는 거야. 바쁘고 귀찮을 때 메이크업은 생략하더라도 선크림은 무조건 발라야 한다는 거지. 주름, 기미, 잡티 같은 피부 노화를 예방해주잖아. 근데 얼굴에 바르면 약간 너무 끈적거리고 허옇게 둥둥 떠다니고 이런 게 싫어서 선크림을 멀리하는 그런 궁금러들 있지. 그래서 내가 누구나 매일매일 바르기 쉬운 선크림과 피부톤 보정도 자연스럽게 되는 선크림을 알아왔어. 바로 톤핏선의 비건 수분 선크림, 그리고 비건 톤업 선크림이야. 음, 이 톤핏선은 어, 피부뿐만이 아니라 환경까지 생각하는 그런 클린 뷰티 브랜드래. 우선 요 디자인을 한번 봐봐. <laughs> 이거 되게 귀엽지 않아? 이게 환경을 생각해서 만든 용기다. 친환경 종이를 사용했고 일반 잉크가 아닌 콩기름 잉크로 인쇄했대. 겉과 속 모두 환경을 생각한 이 세심함 아주 마음에 든다. 그리고 지구를 생각하는 비건 제품이라네. 우리가 쓰는 대부분의 선크림이 바다를 아프게 할 수가 있대. 그래서 몸에 바르고 바다에 들어가서 놀잖아. 그러면 산호초를 굳게 만든다는 거야. 근데 이 톤핏선 비건 선크림은 두 제품 모두 바다를 아프게 하는 성분은 일절 첨가하지 않은 리프 세이프 제품이래. 즉 해수욕장이나 휴양지 갈 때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는 선크림이라는 거지. 이렇게 지구를 생각한 성분이 다가 아니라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상황에 따라 골라 쓸 수 있는 선크림이라고 하더라. 한마디로 티피오에 맞춰서 쓰면 돼. 매일매일 막 바르기 좋은 선크림을 원한다면 이 수분 선크림을 바르면 된대. 수분감이 가득하고 촉촉해서 일명 물샷 선크림이라고 불린다네. 우리 선크림 바를 때 항상 거슬리는 게 뭐야? 약간 끈적하고 답답하고 막 눈시림, 백탁이라도 있을까 봐 걱정이잖아. 근데 그런 건 전혀 없고 바르자마자 싹 흡수되면서 촉촉하대. 너무 산뜻할 것 같지? 선크림 특유의 끈적임이 싫어서 잘 안 바르는 그런 궁금러들도 이거는 편하게 바를 수 있다는 거야. 가족들이나 친구들하고 여행 갔을 때 아, 나 선크림 안 갖고 왔는데 좀 빌려주라, 이런 사람들 꼭 나오잖아. 그럴 때 내 거 써 하면서 빌려줘도 될 것 같은 그런 선크림이야. 음. 누구나 호불호 갈릴 일 없이 같이 쓰기에도 딱 좋은 그런 선크림이라는 거지.
그리고 내 피부같이 자연스러운 톤업을 원한다면 이 비건 톤업 선크림을 바르면 된대. 이건 색소 없이 피부를 한 톤 밝혀주는 효과를 줘가지고 일명 화이트닝 선크림이라고 불린다고 하더라고. 선크림 바를 때 약간 그런 백탁 현상 싫어하는 궁금러들 있지? 그냥 하얘지는 게 아니라 완전 약간 부자연스럽게 얼굴만 둥둥 떠다니잖아. 나도 백탁 있는 그런 선크림은 아무래도 좀 부담스럽더라고. 이 비건 화이트닝 선크림은 백 퍼센트 징크 무기자차 제품인데도 하얗게 뜨지 않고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발린대. 평소에 무기자차 선크림을 쓰는데 뻑뻑한 발림성이랑 백탁이 부담스러웠던 궁금러들이 쓰면 좋겠다. 그럼 이 톤핏선 비건 선크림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까? 먼저 물샷 선크림부터 얼굴에 발라볼게. 음, 이거 백탁이 하나도 없다. 음, 피부에 엄청 자연스럽게 스며드네. 그러니까 물샷이라는 이름만큼 촉촉해가지고 선크림이 아니라 그냥 수분 로션 바르는 느낌이야. 오, 물샷이란 이름만큼 진짜 수분감 있고 부드럽게 발리는데? 마무리감은 엄청 산뜻하고 촉촉하네. 끈적임도 없어. 근데 말로만 하면 잘 안 믿기지? 내가 직접 한번 테스트 해볼게. 오, 오. 잘 안 달라붙는 거 보이지? 음. 이 정도면 남녀노소 모두 편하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워낙 잘 발리니까 바디용으로 쓰기도 좋겠다. 음. 이제 그러면은 화이트닝 선크림도 한번 발라볼게. 오, 환해진다. 확실히 자연스럽게 화이트닝이 되네. 그리고 크리미해서 바르기도 좀 쉬워. 원래 이런 화이트닝 선크림은 좀 건조하고 뻑뻑하게 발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전혀 안 그래. 부드럽게 발리면서 피부에 쫀쫀하게 밀착이 된다. 옆에 수분 선크림이랑 비교해보니까 확실히 여기가 화이트닝 된 게 보이지? 우리 데이트하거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좀 화사해 보이고 싶잖아. 근데 그렇다고 약간 뭐 톤업 크림, 선크림, 파운데이션까지 막 전부 바르면은 막 화장은 밀리고 피부도 답답하잖아. 그럴 때는 그냥 얘 하나만 발라도 될 것 같아. 화이트 베이스다 보니까 너무 꾸민 티는 안 나면서도 피부톤은 가볍게 한 톤이 up이 돼. 그래서 이런 거를 바로 꾸안꾸라고 부르잖아. 심지어 여기에 미백 기능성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까지 들어있어서 꾸준히 바르면 근본적인 화이트닝에도 도움을 준대.
게다가 이 두 선크림 모두 피부에 무리가 가지 않는 저자극 제품인데도 자외선 차단은 제대로야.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또 피에이 포 플러스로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있다고 하네. 기왕 얼굴에 바를 거 강력하게 차단해주는 제품이 좋잖아. 특히 뭐 등산이나 뭐 골프 같은 야외 활동을 할 때 발라주면 자외선으로부터 내 피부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겠다. 궁금러들, 선크림은 데일리 필수템인 만큼 취향대로 골라서 쓰면 되겠지. 부드럽게 발리는 촉촉한 로션 같은 선크림을 찾는다면 톤핏선의 비건 물샷 선크림, 자연스럽게 화이트닝 해주는 선크림을 찾는다면 비건 화이트닝 선크림으로 언제나 자외선 걱정 없이 피부 관리하기를 바랄게. 안녕.